자매님, 요즘 유튜브나 TV 보면 말 잘하는 사람들 진짜 많지 않나요? 소위 말빨이 장난 아니에요.
맞아요, 형제님. 저도 홀린 듯이 듣다가 홈쇼핑 결제 버튼 누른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니까요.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는데 저는 말하다가 빚만 더 생기는 기분이에요. 허허.
하하, 저도 비슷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만날 이분은 그 화려한 말빨을 일부러 포기했다고 합니다. 바로 사도 바울인데요.
오잉? 최고의 지성인 바울이 말빨을 포기했다고요? 그게 무슨 전략일까요? 오늘 고린도전서 말씀을 통해 그 기막힌 비밀을 파헤쳐보죠.
오늘 함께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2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자, 먼저 배경 설명 들어갑니다. 당시 고린도가 어떤 곳이었냐? 현대의 뉴욕이나 라스베이거스에 철학학원을 100개쯤 합쳐놓은 도시라고 보면 됩니다.
우와, hot place였네요. 돈도 많고 똑똑한 척하는 사람도 많았겠어요.
정답입니다. 당시 그리스 문화에서는 수사학, 즉 말을 얼마나 기가 막히게 잘하느냐가 그 사람의 인격을 결정했어요. 화려한 미사여구와 논리로 사람을 휘어잡지 못하면 아, 저 사람 좀 떨어지네 하고 무시당하기 일쑤였죠.
아하, 그러니까 요즘으로 치면 PPT 디자인 화려하게 하고 프리젠테이션 기깔나게 해야 인정받는 그런 분위기였군요.
그렇죠. 게다가 고린도 교회 안에는 아볼로라는 엄청난 웅변가가 있었어요. 사람들이 보기에 바울은 말도 좀 어눌하고 외모도 별로고 투박해 보였던 거죠. 그래서 바울파, 아볼로파 하면서 싸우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바울의 태도가 충격적이에요. 3절에 보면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고 하잖아요. 아니, 사도 바울이 쫄보였다는 건가요?
에이, 그럴 리가요. 이건 마치 세계적인 셰프가 조미료 싹 빼고 맹물의 재료 본연의 맛으로만 승부하겠다고 손을 덜덜 떨며 요리 내놓는 거랑 비슷해요.
오, 비유 찰떡인데요? 그러니까 인간적인 화려한 말빨을 다 빼버리고 오직 십자가만 딱 내놓겠다는 거군요.
맞아요. 요즘 SNS 보면 다들 보정 어플 쓰잖아요. 내 삶을 화려하게 포장해야 좋아요를 받으니까요.
근데 바울은 no filter 원본 사진을 딱 올린 거예요. 투박하지만 그게 진짜니까.
진짜 소름 돋네요. 5절 말씀처럼 우리의 믿음이 말 잘하는 유튜버의 논리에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있어야 하니까요. 인간의 말빨로 설득된 믿음은 더 말 잘하는 사람이 나타나면 무너지기 마련이잖아요.
정확합니다. 우리가 회사에서나 학교에서나 내 능력이 부족해 보일 때 너무 기죽지 말자고요. 내가 말을 더듬어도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일하시면 그게 진짜 능력입니다. 이제 우리의 마음을 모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바울 형님의 no filter 오직 십자가 정신 정말 마음에 콕 박히네요. 화려한 말보다 진실한 십자가의 능력을 의지하는 하루 되세요.
내 약함이 곧 하나님의 쇼케이스 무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영혼을 위한 말씀 쉼터였습니다.
오늘 말씀이 힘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